안녕하세요. 살만한 집을 소개시켜드리는 살집티비의 뚱팀장입니다. 저는 오늘 인천 서구 나와 있고요. 오늘 보여드릴 현장은 저희가 지금 시작한 이 테라스 보이시죠? 테라스가 무려 거의 한 일곱 평 정도 되는 아주 넓은 테라스 타입을 소개해드리러 나왔고요. 총 평수는 삼십오 평형이고요. 실내 내부 면적은 이제 삼십 평형, 그리고 실면적은 전용 육십육 정도 나오는 그런 아주 괜찮은 넓은 쓰리룸 보여드려 나왔고요. 금액대는 이억대고요. 그 실입주금이 무려 이천만 원만 있으시면 부담 없이 입주 가능한 그런 현장입니다. 그리고 저 앞에 보이는 현장이 내년 일월 달에 이제 입주를 앞두고 있는 그런 아파트인데요. 아, 저 아파트들이 이제 들어오면은 아무래도 좀 상권이라든지 이런 걸 조금 더 쉽게 이용하실 수가 있어서 앞으로도 좀 더 긍정적인 측면이라고 생각이 들고요. 우선 테라스 길이 한번 보시면 여기서부터 거기까지 한 십이 미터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. 굉장히 넓고, 우리 어린 자녀분들이나 뭐 아니면 이렇게 뭐 손주들이 자주 놀러 오시는 분들이면은 여기다가 이렇게 풀장, 여름엔 풀장 설치하시고 가을에는 이렇게 테이블 같은 거 두시고 여기서 편안하게 나만의 테라스에서 커피 한 잔씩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채광이 너무 좋고 주변에 층수가 낮아도 앞에 뭐 막고 있는 게 없잖아요. 그래서 주변 이런 경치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 저 공사만 끝나면 더 조용해질 거니까요. 그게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내부 들어가서 내부 한번 볼까요? 네, 이제 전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전실 보시면 딱 정사각형 형태네요. 그리고 신발장은 두 칸이고 띄움 시공되어 있고 중문 설치되어 있습니다. 네, 오늘 인천 서구에 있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짜리 테라스까지 삼십오 평형의 괜찮은 쓰리룸 한번 보여드려 나왔는데요. 실내 내부 면적은 삼십 평형이고요. 전용 면적은 육십육 제곱 정도로 좀 준수한 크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제가 시작한 곳은 여기가 이제 좌측이 주방, 우측이 이제 거실 이런 형태로 되어 있는데요. 거실 구조가 좀 독특하긴 해요. 그러다 보니까 소파를 어디에 놓을까 저는 생각을 해봤는데, 소파를 여기다 배치를 하시고 티비를 여기다 두시던지, 아니면 소파를 요 창가 쪽에 배치를 하시고 티비를 뭐 스탠바이미 같은 거 그런 거 사용하신다면 어느 정도 해소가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주방 같은 경우는 이렇게 살짝 꺾인 주방인데, 그래도 싱크대 크기나 상부장 하부장의 이런 공간들이 굉장히 쓸모 있게 잘 빠진 것 같습니다. 또 옵션 사항으로는 여기 이제 냉장고 비스포크 쓰리 도어 그게 들어오고요. 그 다음에 인덕션하고 식기세척기가 들어옵니다. 그래서 옵션 자체는 아주 좀 훌륭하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고, 거실 창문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예, 경치가 좋죠. 산도 보이고
영구조망이겠어요.
영구조망이죠. 예, 거의 영구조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도심 속에 약간 전원주택 같은 그런 느낌? 복잡복잡하고 이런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 방향 선택하시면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까 처음에 보여드린 것처럼 아파트가 입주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상가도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거실에는 기본적으로 시스템 에어컨과 예, 실링팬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이쪽은 템바보드로 전체 마무리를 해, 해놨고요. 거실 창도 아주 큼직하고 답답함이 일도 없네요. 네, 이제 안방 한번 보여드릴게요. 가로 길이는 이 미터 칠십삼, 세로 길이가 삼 미터 구십이 나와요. 굉장히 큰 직사각형 형태의 안방이라 봐주시면 되겠고요. 시스템 에어컨 기본 설치, 앞에도 막힘없는 답답하지 않은 view를 보여주고 있고, 온도 조절 안에서 가능하시고요. 부부 욕실 한번 보여주시겠어요? 어, 이런 물, 몰딩이나 톤이 아주 좀 러블리한 그런 집인 것 같습니다. 인디핑크라고 하나요? 이 색깔을?
네.
그래서 좀 과하지 않고 좀 차분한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. 화장실은 딱 부부 욕실 정도의 용이한 크기를 보여주고 있고요. 음, 침대, 옷장 뭐 이렇게 다 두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제가 처음에 여기를 보고 안방인 줄 알았어요.
그 얘기하지 마. 아, 진짜요?
예, 여기가 사이즈가 좀 크게 나와서 가로 길이가 이 미터 육십오가 나오고요. 세로 길이가 삼 미터 구십이 나와요. 그래서 제가 안방으로 좀 착각할 정도로, 근데 아, 이 기둥이 좀 아쉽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다행히 여기는 안방이 아니었습니다. 이 번 방이라고 봐주시면 되겠고, 마찬가지로 뭐 자녀방 쓰셔도 좋은 방이니까 여기다가 뭐 옷장 두시고 침대 두시고 뭐 책상 이렇게 다 배치하셔도 충분할 것 같아요. 그리고 마찬가지로 앞에는 막히지 않은, 답답하지 않은 그런 view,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는 것도 좋은 포인트고요. 온도 조절도 따로따로 가능하십니다. 여기는 오늘의 집 메인 화장실입니다. 메인 화장실은 해바라기 샤워기와 도금 처리된 샤워기, 그리고 젠다이 선반, 거울, 수건장, 이렇게 기본적인 구성으로 되어 있고, 저 스프레이건 저 청소하기 편리하게끔 저런 것도 다 설치해 주셨고요. 근데 여기가 다 보니까 도금 이런 금 계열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
이쪽 동네가 예전에 금광이었나 봐요.
아, 그래요?
네.
여기가 그 엘도라도 거긴가요? 아, 알겠습니다. 자, 일단 이렇게 보시고, 네, 오늘의 집 이제 마지막 삼 번 방입니다. 삼 번 방마저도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
아, 옵션을.
건축주분이 옵션에 진심이시네요. 사십사. 자, 이 미터 사십육, 이 미터 사십사로 뭐 정사각형 형태의 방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쪽은 이제 세탁기가 들어올 수 있는 세탁실인데요. 음, 워시타워 충분히 들어가는 아주 넉넉한 사이즈. 그리고 여기 뒤에는 이제 보일러와 환기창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
그리고 밖으로 나오시면 아까 처음에 소개해드렸던 바로 그 테라스가 펼쳐지고요. 테라스 앞쪽으로는 이렇게 막힘없는 답답함이 없는 그런 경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여기 전기시설하고 수도시설을 세탁실에서 끌어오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배수구 처리 다 잘 되어 있으니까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뭐 풀장이라든지 이런 테이블 놓고 나만의 작은 카페처럼 사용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오늘 모든 공간들을 한번 다 보여드려 봤습니다. 오늘 보여드린 집의 특징은 우선 저렴한 입주금, 저렴한 분양가에 대비해서 넓은 테라스와 그리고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, 그리고 옵션이 굉장히 훌륭해요. 에어컨이 총 네 대가 들어가 있고요. 이쪽에 아직 설치는 되지 않았지만 쓰리도어 비스포크 김치냉장고까지 들어가 있는 식기세척기, 인덕션 모두 다 시공될 예정이니까요. 세탁기와 건조기 정도만 가지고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앞에 보이시는 이 조망권도 거의 영구 조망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. 답답한 거 싫어하시는 분들, 도심 속에서 조금 이런 답답한 삶이 싫으셨던 분들은 인천 서구에 오셔서 이런 아름다운 자연 경관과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앞에 산책로가 있기 때문에 반려동물 산책이라든지 뭐 운동 가볍게 하실 분들은 좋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현재는 여기가 입주 조건이 조금 부족할지라도 이제 불과 두 달 후면 아파트가 이제 입주하기 시작하거든요. 아파트 상권도 같이 편리하게 누리시면서 저렴한, 비교적 아직은 저렴한 가격대에 내 집 마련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저는 또 다음 살집을 찾아서 열심히 이동해 볼 거고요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